제가 뜸들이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가 시간이 많이 지나서 좀 전 그 다른 비디오 클립은 짧게 끝냈는데 어쩔 수 없이. 하여튼 자, 어떻습니까? 좀 나이는 좀 들었지만은 아직은 몸매가 괜찮은 겁니까? 이 정도면은. 예. 내 자신이 찍은 비디오지만은 보니까 이게 머리털이 많이 빠졌네요. 여하튼 혹시 도망간 머리털 돌아오게 하는 방법 아시는 분 계시면은 연락을 좀 주세요. 다시 만나고 싶어요. 옛날 어렸을 때 가지고 있었던 그 많은 머리털. 어렸을 때는 머리가 하도 많아갖고 숱이 뭐 빗질을 해도 빗이 잘 안 들어갈 정도였는데, 요즘은 뭐 빗이 필요가 없습니다. 뭐 보시다시피 짧게 잘라서 그렇게도 하지만은 머리가 좀 길어도 그냥 손가락으로 하면 됩니다. 그 데포지션을 할 때 이제 필요한 그런 뭐 몇 가지 이제 기본적인 방어 기술을 말씀드렸는데, 조심해야 되는 게 하나가 있어요. 데포지션 할 때. 그것은 추측하는 것. 어떠할 것이다. 그럴 수도 있을 것이다. 특히 그 특허 소송에서는 그럴 수도 있다 그 하는 어떤 그 시인성 발언이 매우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뭐 어떤 걸 만들어 놓고서 뭐 예를 들어서 뭐 투과율이 중요하다. 투과율. 그러면 이제 그 빛이 어느 정도 들어오는가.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opaque라 그래갖고서 어떠한 물질이 있는데 빛이 들어가는 이게 투과율이 어느 정도가 돼야지 이 opaque, 그 어두운 부분, 그 빛이 단절되는 부분, 그것이 opaque라고 부를 수 있느냐. 이게 실질적으로 사실은 그 특허 용어로 사용되는 건데, 예를 들어서 빛이 0.1%만 들어오면은 그때부터는 투과율이 0.1%면은 opaque라고 부를 수 있는 거냐, 없는 거냐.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것들을 질문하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뭐 기술을 담당했던 담당자란 말이죠. 그러면 뭐 0.1% 들어오면 opaque라고 네가 인정을 하겠느냐?
그거 뭐 왜 인정을 해줍니까? 모르겠다지. 나는 뭐냐면 그렇게 해본 적이 없으니까. 우리 회사에서는 그렇게 해본 적이 없으니까. 우리 회사는 0.1%인 경우에는 opaque라고 불러본 적이 없다. 우리 회사는 0.05 이하인 경우에만 opaque라고 부른다. 예를 들어서 뭐 그것이 우리 입장이라면 그걸 계속 고수해서 얘기해야지, 뭐 0.1%도 opaque라고 부를 수 있겠다. 뭐 아니면 뭐 어떤 특정 성질을 있어서 뭐 예를 들어서 어떤 뭐 전도율에 있어서 0.1이면은 뭐 그 전도율도 될 수 있을 것 같다. 어떤 뭐 가능성에 대해서 답변하기 시작하면은 이거는 추측성 발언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나는 fact witness예요. 사실에 대해서 이야기하러 온 사람이지 어떠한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온 사람이 아니란 말이죠. 그 얼마 전에 있었던 건데 그 ATM 아닙니다. 제가 그 얼마 전 사건 얘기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여하튼 간에 그 옛날 이야기입니다. 옛날에 그런 경우가 있었어. perpendicular. 그 수직이냐라고 물어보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물체가 있는데 요거 이제 요게 수직이냐, 요게 이제 베이스가 있고 요게 어떤 column이 들어오는데 이것을 특허에서는 perpendicular라고 불렀다 이거죠. 이제 잉크 좀 바꿉니다. 그래서 perpendicular 수직이냐. 근데 문제가 수직이라고 하는 것이 이 각이 무조건 무조건 90도가 돼야 되느냐, 그런 질문이란 말이죠. 그럼 각이 90도라고 하는 것이 예를 들어서 그럼 89.99는 수직이 되느냐 이거지. 예를 들어서 89.00은 수직이냐. 근데 문제는 만약에 89.99도 수직이라고 부를 수 있다 그러면 왜 89.00은 수직이라고 못 부르냐 이거죠. 그러니까 당신은 수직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 하고 증인에게 물어봤을 때 증인이 나는 수직이 각도가 90도인 경우에 수직이라고 부른다. 그럼 89.99인 경우는 수직이라고 부르겠느냐? 모르겠다. 나는 그리고 그걸 불러본 적이 없다. 그게 답이에요. 나는 그것을 수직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다. 그런데 질문을 집요하게 하죠. 89.99 9999는 어떠냐? 이거는 수직이라고 부를 수 있겠느냐? 물론 우리가 평소에 어떤 대화를 나누는 중이다. 그럴 경우는 뭐 이건 수직이라고 볼 수도 있지. 뭐 나는 85도까지도 뭐 수직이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상적인 대화라면은. 하지만은 회사를 대표해서 증언을 하러 온 사람이 이런 경우도 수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어떤 시인성 발언을 해버리면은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89.99인데 이걸 수직이라고 부를 수 있으면은 왜 89.00 또는 90.01은 수직이 아니냐?
라고 하는 어떤 문제가 생긴다, 논리적인 문제가 생긴다는 얘기죠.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나는 추측하고 싶지 않다. 나는 그렇게 불러본 적도 없고 당신이 부를 수 있냐고 물어보지만 나는 모르겠다. 뭐뭐 할 수 있냐고 물어보지만 뭐 할 수 있겠지만 나는 yes, no를 하지 않겠다는 얘기죠. 나는 추측하고 싶지 않다. 예를 들어서 오늘 아침, 아, 그렇지. 그 사건을 사용을 합시다. 어떤 그 가상의 사건인데, 예를 들어서 작년 12월 달 어느 하루에 우리 회사가 문을 닫았어. 그럼 우리 회사가 문을 닫아갖고서, 아니 죄송합니다. 연구소가 문을 닫았어. 연구소가 문을 닫아갖고서 어떠한 프로젝트가 진행이 안 됐어, 하루가. 자, 그랬을 경우에 상대방이 물어본단 말이죠. 그러면 그 연구소가 문을 닫은 날짜가 언제입니까? 작년이었던 그 기억이 나는데 정확하게 뭐 며칠인지 기억이 안 난다. 그러면은 뭐 몇 월 달이었습니까? 그럼 12월 달인 건 기억이 난다. 그럼 12월 달. 그럼 12월 며칠이었습니까? 기억이 안 난다. 12월 초순이었습니까? 중순이었습니까? 기억이 안 난다. 12월 중순이었습니까? 기억이 안 난다. 크리스마스에 가까운 날짜였습니까? 아니면 크리스마스가 지나고 나셨습니까? 기억이 안 난다. 그러면은 그때 크리스마스는 뭐 장기 휴가를 주니까 휴가를 떠나기 전이었습니까? 아니었습니까? 기억이 안 난다. 그러면은 휴가가 그때 눈이 와서 연구소가 문을 닫다 그러셨는데 작년에는 12월 달에 눈이 딱 두 번 왔는데 그게 21일 날하고 26일 날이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21일일 수 있겠습니까? 눈이 많이, 많이 와서 문을 닫다니까. 모르겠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자꾸 무엇일 수도 있겠습니까? 무엇일 수도 있겠습니까? 하면서 가능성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나한테 가능성에 대해서 물어보지만 나는 내 기억에 의존할 때 정확하게 답변하기 힘들어요. 어쩌면 내가 정확하게 답변할 수 있을지도 몰라. 하지만은 그런 것 같다라고 내가 대답을 해야 된다면은 그것은 추측적 발언이란 말이죠. 어떤 형태에서든지 내가 추측을 해서 답변을 하기 시작하면 문제가 생겨요. 뭐냐? 사람의 기억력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흐릿한 잉크가 또렷한 기억보다 좋다. 무슨 이야기냐면 사람의 기억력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마음속에서 어떤 그 장난을 자주 쳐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할 때 분명히 여기다 뒀다고 생각하는데 저기 물건이 있는 경우가 있고, 분명히 나는 그 사람이 들어오는 걸 봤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사람이 아니고 다른 사람인 경우가 있고. 그러니까 이 사람의 기억력이라고 하는 것이 믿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아무리 기억력이 좋은 사람이라 그래도. 그렇기 때문에 내가 기억에 의존해서 어떤 추측성 발언을 해야 된다. 아니면은 어떤 이제 논리에 있어서 내가 논리적으로 어떠한 뭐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된다. 그럴 경우에는 fact witness로서 사실에 대해서 증언을 하러 나온 사람 입장에서는 추측할 필요가 없습니다. 문제가 뭐냐? 내가 추측을 하면은 우선은 내가 정확하지가 않고, 그리고 다른 사람이 이 분야에 대해서 내가 답변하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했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작년 매출이 5천만 불이었다. 어떤 특정 상품에 있어서. 그래서 나는 분명히 5천만 불이라 생각하고서 5천만 불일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얘기를 했어요. 작년에 아마 5천만 불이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4천만 불에서 1천만 불이 더 올랐다고 했으니까 하면서 5천만 불이었을 겁니다라고 어떤 추측성 답변을 했습니다. 매출에 대해서. 그런데 실질적으로 마케팅 부서에서 마케팅 뭐 부장이 와서 증언을 할 때는 그때 자료를 보니까 4,200만 불이었네요. 800만 불이 어떻게 된 거야? 마케팅 부장은 딱 보니까 return, allowance 그런 것들 다 쫙 빼고 실질적으로 들어온 돈만 계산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나는 그냥 옛날에 참석했던 미팅에서 4천만 불에서 1천만 불 올라갔습니다. 그 이야기만 듣고서 추측성 발언을 해버린 거예요. 문제는 이것이 재판으로 갔을 때 어떻게 사용이 될 것이냐 이거죠. 한 사람 4,200만 불이라고 했고 나는 5천만 불이라고 그랬단 말이죠. 나는 물론 그럴 것이다 라고 얘기했지만은 상관이 없어요. 무슨 이야기냐면은 재판에 가서는 이 사람은 데포지션 때는 5천만 불이라 그러더니 이제는 4,200만 불이 맞다고 증언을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이 말을 어떻게 믿어야 되는 것입니까? 데포지션 당시의 말을 믿어야 되는 겁니까? 아니면 오늘 자기 회사에 유리하기 때문에 4,200만 불이라 하는 것을 믿어야 되는 겁니까? 이런 식으로 거짓말장을 만들든지 아니면 증인을 불러다 놓고 그 증인석에 앉아 있는데 오늘 하는 말이 진실입니까? 오늘 하는 말이 거짓말입니까? 아니면 그때 데포지션 때 했던 말이 거짓말입니까? 사람 거짓말장이를 만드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내가 추측하는 발언을 했을 때 그것 갖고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상대방이 어떠한 똑같은 질문을 반복해서 할 때는 그게 내 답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래요. 예를 들어서 상대방은 5천만 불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고 싶었는데 내가 잘 모르겠다. 추측하고 싶지 않다. 기억이 나지 않는다. 자료를 보여주면 내가 답변 잘할 수 있을 것이다. 자꾸 답변을 원하는 5천만 불이 안 나오고 엉뚱한 답변이 나오니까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당신 그 자리에 있지 않았냐? 그때 회의하지 않았냐? 여기 보면 미팅 회의록에 나와 있지 않느냐? 회의록에 보면은 5천만 불이라고 써 있지 않느냐? 당신이 이 발언을 할 때 그 자리에 있지 않았느냐? 뭐 예를 들어서 그런 식으로 사람을 윽박을 지른단 말이죠. 하지만은 나는 모르겠다. 그 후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모르겠고, 그 당시에는 연말 회의라고 했지만 사실은 그 실질적으로 그 해가 끝나기도 전에 크리스마스도 있고 그래갖고서 우리가 미팅을 좀 미리 했을 수도 있고, 무슨 이야기냐면 내가 발언을 함으로써 어떤 추측적인 발언이 회사의 입장이 돼버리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럴 경우는 언제든지 나는 추측하고 싶지 않다. 그게 정확한 답이에요. 그게 방어 기술입니다. 그러니까 나에게 어떠한 시인성 발언, 추측성 발언을 요구할 때 내가 확실하지 않으면 확실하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방어 기술이 있는데, 정직해야 돼. 그러니까 이제 증인은 선서를 했습니다. 정직하게 진실만 말하겠다라고 선서를 했는데, 그러면 진실이라고 하는 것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진실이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거짓입니까? 그러니까 어둠하고 빛의 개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둠이라고 하는 것이 빛이 없는 경우에 어둠이라고 부르는 것인지, 아니면은 어둠이 그 자체로 있는 것인지. 무슨 이야기냐면은 빛하고 어둠 사이에서 빛이 진실이라 그러고 어둠이 거짓말이라고 할 때 무조건 나는 진실을 밝힐 필요가 있냐 이거죠. 무조건 내가 빛에 대한 이야기를 해줄 필요가 있냐 이거죠. 그러니까 내가 진실을 밝히지 않았다 그래서 그것이 거짓말이냐 이거죠. 물론 이제 상대방이 나에게 정확하게 꼬집어서 물어봤는데 내가 그것에 대해서 거짓말을 할 수는 없어요. 그건 답변을 해야 되겠지. 하지만 상대방이 정확하게 묻지 않고 또는 물어본 질문에 대해서 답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을 때 나는 선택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 선택을 해서 답변을 해주는 거지. 여러 가지로 해석이 가능한 경우에. 물론 이제 정확하게 답변을 해야 되는 경우는 답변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때때로 모른다가 진실이 될 수가 있어요. 나는 모른다. 그러니까 어떠한 질문에 대해서 내가 알아야 되는데 정확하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아니면 약간 좀 불안한 때가 있어. 내가 이걸 제대로 알고 있는가. 그럴 경우는 모른다라고 답변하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계속 그것에 대해서 집요하게 질문하는 경우는 나는 더 이상 추측하고 싶지가 않다. 나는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지가 않다. 뭐 때때로 증인이니까 알고 있어야 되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발명자다. 어떤 특허에. 그럼 발명자니까 이 특허의 conception, 이 착상에 대해서 질문이 나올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러면 착상의 시기라든가 착상을 하게 된 그런 뭐 배경이라든가 그리고 함께 일했던 사람들, 그런 내용들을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특허 발명자니까. 그런데 때때로 어떠한 사람이 함께 공동 발명을 했는지 아니면 누가 어떤 제안을 했는지 또는 그 conception, 착상의 시기가 정확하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알고 있어야 되는데 사실은 증인으로서 기억이 잘 안 날 수도 있고 정확하지 않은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에는 모르겠다, 아니면 정확하지가 않다, 추측하고 싶지가 않다, 그런 것이 정확한 답이고, 만약에 어떤 뭐 특별한 내용, 어떤 특정 내용이 팩트가 꼭 상대방이 알고 있어야 되는, 그러니까 상대방에게 답을 해줘야 되는 내용인데 내가 모른다. 그리고 내가 그 질문에 대한 사실은 답을 해주기로 지정된 증인이다. 하지만 모르면 모르는 거예요. 나중에 서면상으로 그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해줄 수도 있고, 아니면 필요하면은 뭐 다시 데포지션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보통 deposition이 끝날 때 늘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상대방 변호사는 이 deposition에 있어서 증인은 우리가 원하는 답을 다 주지 못했다. 아니면은 증인은 우리가 지정한 토픽에 대해서 충분히 숙지를 못한 상태에서 또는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증언을 하러 나왔기 때문에 이 증인을 우리가 다음에 다시 부르겠다. 뭐 아니면은 deposition을 열어놓겠다. 오픈이라고 그러는데 그 열어놓고서 나중에 다시 뭐 deposition을 속개하겠다. 영어로 그 속개는 그 continue라고 합니다. 연기 또는 뭐 지속한다. 그런 뜻으로 이제 continue를 한다 그러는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continue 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늘 그냥 끝날 때 그렇게 closing을 하면서 이제 이야기를 해갖고서 약간 좀 뭐랄까 밥 먹기 좀 힘들게 만들어, 그러니까 좀 마음이 약간 좀 이제 심기가 불편하게 만들기는 하는데, 여하튼 뭐 방어 변호사는 늘 그런 얘기합니다. 우리는 충분히 답변을 했다라고 생각한다. We believe we answered all the questions you had, or 뭐 예를 들어서 뭐 all the topics that you designated for this witness, he was well prepared and he's given you his honest answer, and I believe he gave sufficient answers to all the questions that you asked him, and you wasted your time asking wrong questions. 뭐 그런 식으로 해갖고서 하여튼 뭐 설전이 왔다 갔다 합니다. 변호사들끼리 서로 이제 뭐 돈 많이 받는 분들이니까, 그죠? 그런 것도 좀 해야 되겠지. 하여튼 증인 입장에서는 모르면 모른다. 그게 딱 좋습니다. 그게 솔직한 답이고, 이 부분에 있어서 그 조금 가끔씩 이제 그 철학적인 그런 뭐 논란들이 있는데, 도대체 그럼 내가 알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 99% 알고 있으면 알고 있는 거냐, 100% 알고 있어야 되는 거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연구소가 문을 닫은 게 12월 한 23일 정도 또는 뭐 12월 21일 하여튼 뭐 그런 것처럼 느껴지는데 다만 확실하지가 않은 경우가 있어요. 조금 미심쩍은 부분이 있어갖고서 그런 경우는 좀 답변을 했었어야 되는 거냐, 그랬던 것 같다라고. 글쎄요. 꼭 해야 되는 부분이라면 해야 되겠지만은 조금이라도 미심쩍은 경우에 틀릴 수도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면은 그것은 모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추측성 발언은 deposition에서는 가급적이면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추측성 발언은 했다가 나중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 아울러서 뭐 이거는 뭐 내가 생각해 볼 때 아니면 뭐 그랬던 것 같습니다, 뭐 그런 식으로 답변하는 것도 문제지만은 정확하지 않은데 정확한 대로 얘기하는 것도 그것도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서 공동 발명자 중에 한 명 또는 뭐 매출 중에 하나, 뭐 출시된 시간, 뭐 그런 것들을 정확하지 않는데도 정확한 것처럼 확실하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문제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지 않다면은 정확하지 않다는 사실을 밝혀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팩트를 내가 주장을 하고 싶은 팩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회사 입장이 되는 것, 그것에 대해서는 뭐 추측성 발언을 해도 좋을 만한 또는 필요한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경우도 역시 확실성을 띠고 얘기하지 말고 그런 것처럼 여겨진다, 뭐 그렇게 기억이 된다 라고 하는 식으로 해갖고서 여지를 좀 남겨놓고 그렇게 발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약간 좀 상반되는 이야기를 드렸는데 가능하면 추측성 발언을 하지 말고, 그리고 어떠한 팩트를 상대방에게 알려줄 필요가 있는데 정확하지가 않다 내가 그럴 경우는 뭐 여지를 갖고서 답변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뭐 내 기억으로는 그런 것 같다, 아니면 그렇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라고 하는 식으로. 근데 그런 걸 갖다가 어떤 뭐 팩트로 만들어 갖고서 정확하게 이것이 제가 알고 있는 사실이 틀림이 없습니다, 뭐 그런 식으로 절대적인 그러한 발언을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